안녕하세요. 필그림입니다. 오늘은 중독과 안정감에 대해서 어, 좀 예, 생각을 해보려 합니다. 어, 중독과 안정감, 어, 사실 중독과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요. 환경 얘기는 조금 이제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어, 한 며칠 전부터 음, 안, 안정감이라는 이 단어가 어, 저를 계속해서 저한테 울렸고, 아, 이거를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나름 좀 정리를 해봤고요. 어, 이것에 대해서 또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그럼 중독과 안정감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리한 것들을 좀 이야기를 드리고, 어, 이 내용들이 아, 또 자막을 통해서 또 나와서 여러분들 잘 이해할 수 있는 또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사라지고 <laughs> 자막이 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안녕하고 마지막에 또 얼굴 한번 보이도록 할게요. 예, 음, 빨리 내적인 안정감을 찾고 싶은 마음. 여러분, 안정감을 찾고 싶은 마음은 잘못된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빨리 단기간에 안정감을 찾고 싶은 마음, 그것이 물질로든 또는 사람으로든 환경이든 지적이든 무엇이든 그것으로 내가 안정감을 찾으려는 것. 생각해보면 그게 처음에는 외부에서 찾고 있을 겁니다. 외부에서 그 안정감을 찾죠. 뭐 그것이 조금 전에 얘기했던 물질, 환경, 사람 뭐 다 될 수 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 하면 내가 안정감을 찾고 싶어 하는 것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자신으로부터 그 안정감을 찾고 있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영원한 안정감은 어디에 있을까요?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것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어, 사람들이 다 안정감을 찾는 게 다르다라고 말을 하면서 대부분 다른 것은 틀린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죠. 저 역시도 똑같습니다. 아, 다른 것이 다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것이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 이 경우는 그렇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안정감을 마약으로부터 오는 황홀감 또는 평화로움, 그런 것에서 찾고 있다면 그것을 옳은 안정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스토커들처럼 자신의 안정감과 자신의 그 만족을 얻기 위해서 타인을 옥죄고 타인에게 강요하고 있다면 그것 또한 건강한 것은 아니지요. 건강하다 못해 이거는 뭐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자녀에게 무언가를 강요하고 있다면 그것 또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자녀의 안정인지 내 안정인지 말입니다. 부부관, 부부관계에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당신을 위한 일이었어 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것도 생각해 봐야죠. 그것이 배우자를 위한 일인지 아니면 그렇게 해서 내가 편안하고 내 마음의 위로가 되는 일이었는지, 그리고 정말 그것이 배우자가 바라고 원한 일이었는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노년에 남편이 은퇴를 하고 집에 들어와서 나가지 않아요. 그 아내분은 이때까지 계모임도 하고 뭐 에로빅도 하고 뭐 수영도 하고 뭐 그렇게 다녔어요. 근데 남편이 있으니까 이제 삼시세끼 밥을 다 해줘야 하고, 거기다가 이 남편이 어 뭘 해주는 것도 어딘데 <laughs> 이렇게 자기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아니, 아내분은 나는 내가 지금 어 이렇게 밥 해주는 것도 어딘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순간 남편이 그 아내를 향해서 그 음식을 두고 어, 맛의 평가를 하기 시작합니다. 음식 맛에 입을 대기 시작하는 거죠. 이때 아내들은 나도 내 일상을 가지고 싶다고 어, 이렇게 말을 하겠죠. 남편분도 또 얘기해요. 그동안 나도 내 일상을 가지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그 자유를 포기하고 살았다고. 이러면서부터 은퇴 후에 평생 동안 싸워보지 못한 싸움을 피 터지게 싸우기 시작합니다. 이 졸혼이란 말, 또 황혼이혼이라는 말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정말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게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이죠. 뭐 참고로 황혼이혼이란 말이 저는 뭐 막 뭐 나이가 육십, 칠십, 팔십 뭐 이렇게 돼서 이혼한 걸 황혼이혼이라고 어 생각을 했는데, 어 뭐 정확하게 말하면 이십 년 이상이 지나면 이제 황혼이혼이라 하더라고요. 그 저도 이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예, 뭐 생각이 듭니다만은 음, <laughs> 남의 말 아니죠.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모두 다 자신을 위해 무엇인가를 가지겠다는 거잖아요. 나도 내 일상을 통해서 또는 내 어떤 행위나 어떤 과정, 그런 것이 뭐 어떤 것이든 간에 그거를 통해서 무엇을 얻자는 겁니까? 내가 내 마음에 느끼는 내 마음의 안정감을 찾고 싶다는 겁니다. 내가, 내가 있어야 내다라는 거죠.
방해하지 마! 이런 거 방해하지 마라는 거죠. 더 나이가 들기 시작하면 입맛도 안 맞아지고 듣는 것도 달라지고 자기 생각은 강하고 더 유연한 생각이 잘 안 되고 도저히 살 수 없다고 어떻게 됩니까? 선언을 하고 <laughs> 딸 집으로 가든 뭐 집을 임대해서 버리, 임대해서 나가버리든 뭐 그렇게 되죠. 여기에는 서로 물러섬도 없고 서로에 대한 이해가 없고 오직 내가 느끼는 내 평상시에 내가 느낀 나의 안정감, 그동안 누렸던 내 자신의 안정감 또는 내가 누리지 못했던 누리고 싶어하는 그 안정감, 그것을 찾다가 결국 둘이 서로 이렇게 맞서다 보면 삼십 년, 사십 년 그 이상도 같이 한 시간이었지만 정말 한순간에 영원히 남남으로 삼고 이제 가고 말죠. 그것도 행복한 기억으로가 아니고 지긋지긋한 기억이라고 나오죠. 영원히 인생에서 그냥 그 사람과 줄을 그어버리는 거죠. 문제는 그렇게 하고도 많은 경우 평안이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안정감이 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계속해서 내 인생은 피해자, 너는 가해자, 둘 다 서로 너는 가해자, 나는 피해자. 나는 다 해줬는데 세상은 나를 위해 해준 게 하나도 없다. 실제로 뭐 따져보면 사실 다 그런 건 아니죠. 그죠? 뭐 자식들도 그렇고 이웃도 그렇고 뭐 다 그래 되는 거예요. 뭐 형제들부터 해서 우리 가문까지 다 나와요. 그래서 스스로를 막 파괴해가는 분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중독적 사고에는 배움이 없어요. 저는 때로 이제 상-, 어르신들 상담을 하면서 진짜 감사한 건, 어, 저를 만나면서, 어, 본인의 이제 자녀보다도 나이가 젊은데, 어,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어, 선생님한테도 저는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이렇게 오세요. <laughs> 아, 그때 정말 저도 그러면 같이 고개를 숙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근데 중독적 사고에는 배움이 없어요. 중독적 사고에는 타인이 없고, 중독적 사고에는 배려가 없고, 중독적 사고에는 한 템포 쉬는 게 없습니다. 그럼 뭐예요? 빨리가 필요한 거예요. 빨리 나의 인생에서 나를 위해서 내가 안정감을 찾아야 되겠다는 거죠. 내가 그 안정감을 누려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에 꽂히는 거예요. 물론 제가 조금, 조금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가는 얘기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중독과 안정감이라는 것에 있어서 중독적 사고의 핵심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안정감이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중독적 사고를 말씀드릴 때에 단시간에 빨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 뭐 중독의 물질이든 행위든 그것을 통해서 뭔가가 빨리 보상이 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걸 통해서 이 사람이 원하는 건 안정감이죠. 그럼 저는 오늘 이것을 어디에다 적용하는가? 사람과의 관계든 또는 어떤 환경이든 그 모든 것에 다 적용을 하면서 내가 그 안정감을 찾겠다는 것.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모든 사람이 안정감을 찾는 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 안정, 안정적인 사람을 어, 모든 사람이 곁에 있을 때 그런 사람이 있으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죠. 그러나 내가 불안함 가운데 있을 때에 안정감을 찾는 게 내 안에서부터 정말로 내가 그것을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인데 다른 것으로부터 채우기를 시작하고 또 그것을 빨리 뭔가를 단시간에 그것을 채우기로 어, 생각한다 그러면 이 안정감은 중독적 사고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가끔씩 학교 폭력의 문제로 부모 상담을 할 때면 참 눈물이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 정말 열심히 살아가요. 제 기억에 어떤 학생의 아버지와 손을 잡고 악수를 하는데 손이 정말 사람 손이 아닌 것 같아요. 와, 막 코끼리 가죽을 만지는 느낌이에요. 근데 뭐 저는 코끼리 가죽을 만져본 기억은 없지만 느낌은 그렇다는 겁니다. 예, 뭐 여러분들이 웃어도 어쩔 수 없지만 <laughs> 아 저는 그래요. 여기에 뭐 고무장갑이라고 말하면 좀 느낌은 안 좋고 코끼리의 가죽을 만지는 느낌. 그 느낌 뭔지 아시겠죠, 그죠? 어떤 어머니는 저 이거 뭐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얘기한 건 열심히 살아간다는 거를 이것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어떤 어머니는 늦게까지 일을 하고 진짜 머리카락을 보면 이게 막 한번 이렇게 파김치 있잖아요. 진짜 절여져 있는 것 같은. 그래서 막 이게 상담, 상담해야 되는 시간에 좀 늦었어요. 좀 늦으면 막 이렇게 오세요. 그러면서도 막 늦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연신 고개를 숙인 부모님들을 만나면 저도 눈물이 날 때가 있어요. 열심히 살거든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그 부모님이 말해요. 정말 앞도 뒤도 안 보고 자식만 바라보고 가족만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런 일이 우리 가족한테, 왜 이런 일이 우리 아이가 이런 일을 저지르고 다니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을 해요. 제가 차마 그 앞에서 말씀을 못 드립니다. 왜냐하면 어, 부모님 교육 있는 경우에는 그렇게 저하고 관계를 할 수 있는 그, 어, 시간들이 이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제가 뭔가 이렇게, 어, 소위 말하면 이제, 어, 이제 그 우리가 말하는 그 바른 소리라는 거는 저는 거기서는 하지 않아요. 근데 에, 저도 그렇지만 내 스스로에게도 얘기하고 또 그분들에게도 그런 얘기를 하지만 이제 속으로죠. <laughs> 앞도 뒤도 안 보고 살아서 그래요. 앞도 뒤도 봐야 되는데. 아이들하고 따로 이야기를 하면 아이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걸 해달라고 그랬냐고. 진짜 웃기죠. 네가 그거 해달라는 거 안 하고 딴 거 해주려면 부모님이 열심히 살아야지 그거 해줄 수 있는데 네 지금 그 얘기 왜 하냐고. 그런데 그 아이들이 얘기해요. 내가 원한 게 뭘까요? 그 아이들이 원한 것은 무엇일까요? 물질이 아니라 존재였다는 거죠. 존재. 그리고 가르침보다는 공감이고. 소년원에 들어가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을 때 제가 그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야, 니들은 살면서 제일 행복했던 기억이 뭐냐? 이렇게 물어요. 그러면 아이들의 한 이십 명 정도 이렇게 되는 아이들이 어, 제 기억에는 한 삼분의 이 이상입니다. 얘들이 한결같이 가장 행복했던 기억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주 어릴 때에 어, 부모님이랑 여행을 갔던 일, 가족이 여행 갔던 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제가 물어봅니다. 어디 갔는데? 야, 어디 갔길래 그게 그렇게 제일 기억나냐 뭐. 그럼 걔들이 그 제주도인가 뭐 일본인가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 뭘 했는지 어디 갔는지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늘 많은 얘기를 하는데 그 양보다 질이에요. 부모님들이야 뭐 유럽을 갔느니 뭐 아니면 뭐 동남아를 갔느니 이런 이야기를 어, 또 이런 걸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이들은 누구와 갔느냐예요. 물론 조금 더 나아가서 누구와 어디 갔는 것도 더 기억이 되겠지만 더 중요한 건 누구와 갔느냐죠. 아이들이 어긋난 길을 가기 시작할 때 무슨 생각으로 일을 그렇게 열심히 했을까요? 그 부모님들은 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을까요? 아이들이 그렇게 어, 소위 말하는 삐딱선을 타고 있는데도 내가 안정이 되면 다 좋아질 거다. 내만 열심히 하면 된다. 그런 생각이죠. 여러분, 제가 한때 말씀을 드렸죠. 중독의 반대는 뭐 여러 가지 제가 단어를 많이 써가지고 근데 거의 같은 맥락이에요. 중독의 반대는 관계다라고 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이들과 뭐가 없는 거예요? 아이들과 관계는 없이 물질이, 즉 돈이 또는 대표적으로 아이폰이 아이들의 그 마음을 채워줄 거라고 믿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주면 관계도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했죠. 실제로 아이폰이 채워주죠. 부모님과 말을 안 하죠.
아이들은 관계없던 부모님과 이야기하는 게 더 낯설어요. 스마트폰이 마음을 뺏어 가지요. 스마트폰이 마음을 뺏어가는 게 아니라 솔직히 말하면 아이들이 스마트폰에 마음을 주는 겁니다. 스마트폰은 복잡한 생각을 잊게 해주죠. 아이들도 중독적 사고가 있는 거예요. 복잡하게 잔소리 듣고 부모님 싸우는 소리 듣기 싫고 뭐 학교 폭력 읽고 뭐 이런 골치 아픈 게 있으니까 스마트폰은 그거를 잊게 해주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마음을 주죠. 그걸 통해서 아이들은 무엇을 느낄까요? 안정감을 느끼는 거예요. 과거에는 부모와 같이 있으면서 안정감을 느꼈지만 이제는 부모라는 존재는 사라지고 거기에 스마트폰이든 뭐 요즘은 어, 청소년들도 약물이 있는데 어쨌든 약물이든 환경이든 돈이든 뭐 그 어떤 것이든 그것이 걔들에게 안정감을 주기 때문이죠. 너무나 쉽잖아요. 손 안에 있잖아요. 내 가까이 있잖아요. 빨리 단시간에 나의 안정감을 찾고 싶다. 부모님이나 아이들이나 똑같았던 거예요. 중독적 사고에 갇혀 있었던 겁니다. 그럼 저는 안정감이 중독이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빨리 안정감을 찾는, 그리고 어, 대표적으로 뭐가 없는 거예요? 과정이 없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 과정이 없는 안정감을 찾는 건 좀 심할지 모르지만 살아있어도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안정된 호흡이 편안하게 숨을 쉴 수 있는 게 진짜 좋구나라는 것을 느끼는 거는 거칠게 호흡을 쉬어봤기 때문에 그게 편안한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에서 거친 호흡은 또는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거리는 건 여러분의 인생에 불안을 가져오거나 또는 어떤 위기감으로 인해서 막 흔들리는 이 안정감의 반대는 이 불안한 거를 느끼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통해서 아, 내가 필요한 것이 내 인생에서 내가 이것을 안정감으로 배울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하는 그런 과정들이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중독의 문제와 안정감을 생각해 봤습니다. 어, 어떤 사람이 누가 그렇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돌아보고 생각해 보면 뭐 제가 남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저도 이런 안정감을 찾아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스스로 다시 이런 강의와 묵상과 또 스스로를 돌아봄, 뭐 그것이 성찰이라 표현하든 뭐 그런 거를 통해서도 저는 저 자신에게 늘 강의하고 또 말을 먼저 합니다.
어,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모쪼록 어, 일그러진 안정감을 찾아 헤매면서 중독적 사고에 쩔어 있거나 아니면 살짝 내가 물들기 시작하는 분들이 있다면 자꾸 손가락질을 외부로 돌리기보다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는 어, 중독감과 어, 중독과 또 안정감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음, 이런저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었는데요. 어, 좀 두서없이 이야기도 하고 어, 또 그랬던 것 같아요. 하지만 분명히 어, 이 안정감이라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과정을 놓친 안정감, 그리고 어, 참 흔들림 없는 그 반석 위에 서 있는 안정감이라는 게 제대로 된 안정감이거든요. 어, 여러분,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안정감은 어떤 반석, 어떤 그 기반 위에 있는가요? 생각해 보면 되겠죠.